네, 안녕하세요. 성견 변호사입니다. 미국 로스쿨 진학을 준비하시는 학생분들과 직장인분들이 학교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뭐니 뭐니 해도 랭킹일 텐데요. 오늘은 이 최근에 발표된 미국 로스쿨 랭킹과 관련해서 두 가지 평가 결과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살펴볼 랭킹 결과는요, 이 큐에스에서 발표된 랭킹입니다. 이 큐에스는 영국의 대학 평가 기관으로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세계 대학을 평가해서 매년 순위를 발표해오고 있고요. 이천십 년부터는 아시아권, 세계권으로도 순위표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에이알더블유 그리고 The World University Ranking과 함께 삼 대 대학 랭킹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이 큐에스에서 발표하는 각 과목별 랭킹은 총 네 가지의 데이터를 이용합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학계 설문조사, 두 번째는 글로벌 산업계 설문조사, 세 번째는 논문당 피인용 횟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H-index를 기반으로 해당 과목에서의 연구적 영향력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평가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큐에스 Top University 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이 Law and Legal Study라는 subject로 랭킹을 검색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 평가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일 위는 하버드, 어, overall score로 거의 만점에 가까운 평가를 받았고요. 어, 이 위는 옥스포드, 그리고 삼 위는 캠브리지 대학이 평가가 되었습니다. 두 학교의 어, 점수의 차는 거의 차이가 없네요. 그리고 사 위는 예일, 어, 미국 내에서는 거의 항상 부동의 원탑으로 불리는 것과는 조금은 다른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위는 스탠포드가 차지했고요. 육 위는 엘에스이, 칠 위는 콜롬비아, 팔 위는 엔와이유, 그리고 구 위는 유씨 버클리, 그리고 십 위는 아시아 대학으로는 유일하게 top 텐 안에 이름을 올린 싱가포르 국립대학입니다. 십일 위에는 멜버른 대학, 그리고 공동 십일 위로 시카고 대학, 십삼 위에는 뉴사우스 웨일즈 호주 대학이 차지했고요. 십사 위에도 시드니 대학, 호주 대학이 랭크가 되었습니다. 십오 위는 영국의 유씨엘, 어, 십육 위는 역시 영국의 킹스 칼리지, 십칠 위는 호주의 오스트레일리안 국립대학, 공동 십칠 위로 토론토 대학, 십구 위에 조지타운, 그리고 이십 위에 파리 일 소르본 대학이 어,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큐에스 로스쿨 랭킹 결과 top 이십 대학을 살펴보면요. 미국 대학이 여덟 곳, 영국 대학이 다섯 곳, 호주 대학이 네 곳, 캐나다, 프랑스, 싱가포르 대학이 각 한 곳씩 랭크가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고려할 요소는 큐에스라는 기관이 영국의 평가기관임을 좀 고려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영국계 학교들에 대해서 조금은 후한 점수를 어, 평가가 되지 않았나라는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이제 top 이십 밖의 rank를 한번 살펴보면요. Top 오십 안에 랭크된 미국 대학을 추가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일곱 개 대학이 추가로 랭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십육 위에는 유씨엘에이, 삼십 위에는 미시간, 앤아버, 삼십일 위에는 유펜, 삼십이 위에는 듀크, 삼십팔 위에 코넬, 사십육 위에 버지니아, 사십구 위에 노스웨스턴 랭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세부 순위에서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US 뉴스 랭킹에서 거의 늘 상위 십오 위를 차지한 학교들이 이 큐에스 랭킹에서도 top 오십 안에 모두 어, 포함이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top 오십 안에 랭크된 아시아권 한국을 포함해서 로스쿨 랭킹도 한번 살펴보면요. 한국 대학으로는 어, 서울대가 유일하게 삼십삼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아까 살펴봤던 십 위에 이제 싱가포르 국립대학, 그리고 이십일 위에 도쿄대, 이십, 어, 공동 이십일 위에 홍콩대, 그리고 이십칠 위에 칭화대, 이십팔 위에 북경대, 그리고 사십팔 위에 홍콩 중문대가 랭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한국 대학으로는 고려대가 오십팔 위, 연세대가 팔십사 위, 어, 이렇게 해서 top 어, 백 안에 랭크가 되어 있었고요. 백 위 밖에서는 한양대, 성균관대, 그리고 경희대가 랭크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살펴본 랭킹은요, 이제 US 랭킹, US 뉴스 랭킹이고요. 미국 내에서 가장 신뢰받는 평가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로스쿨 진학을 희망하는 거의 모든 학생분들이 이 랭킹을 참고하게 되는데요. 이 랭킹 산정 방식은 다소 어, 복잡합니다. 총 크게 이제 네 가지 요소로 나눠지고요. 그 동료들의 평가도 있고, 뭐 변호사 그리고 판사들에 대한 외부 평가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그 학교가 얼마나 들어가기 어려운가, 엘셋 점수, 그리고 뭐 학부 지피에이, 그리고 합격률 이런 부분들도 평가 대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졸업생에 대한 취업률, 그리고 바 시험의 합격률도 평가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뭐 교원에 대한 평가, 그리고 도서관에 대한 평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어, 고려가 돼서 랭킹이 산정이 되게 되고요. 그러면 어, US 뉴스 랭킹, 가장 최근 랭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뉴스 닷컴에 들어오셔서 Best Law School 검색하시면 가장 최근 랭킹인 이천이십이 년 랭킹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요.
일 위는 역시 부동의 원탑 예일대 차지를 했고요. 이 위는 스탠포드, 삼 위는 하버드. 어, 이렇게 이 세 개의 학교는 이 안에서 어, 순위가 엎치락뒤치락 할 뿐 삼 위 밖에 있는 학교들과는 거의 순위 변동이 일어나지 않는 부동의 탑 쓰리 학교라고 보실 수 있고요. 한국으로 치자면 뭐 스카이라는 그런 그룹으로 묶을 수 있듯이 그런 학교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위는, 사 위는 콜롬비아, 그리고 공동 사 위로 시카고 대학이 랭크가 됐고요. 육 위는 뉴욕, 역시 공동 육 위로 유펜이 랭크가 되었습니다. 팔 위는 버지니아, 그리고 구 위는 유씨 버클리, 십 위에는 듀크, 역시 공동 십 위에는 미시건 앤아버, 십이 위에 노스웨스턴, 그리고 십삼 위에 코넬 대학이 랭크가 되었습니다. 이 십사 위가 사실 조금 흥미로운 결과인데요. 유씨엘에이가 차지를 했습니다. 거의 매년 조지타운이 어, 십사 위에 랭크가 됐었는데요. 올해는 유씨엘에이와 조지타운이 순위를 바꾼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US News 랭킹 결과를 보면 일단 예년에 비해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이 방금 언급하였듯이 최상위 열네 개 학교로 불리우는 티 십사의 변화가 생겼다는 점입니다. 이 티 십사 중에 거의 항상 십사 위를 차지하던 조지타운이 사 년 전 이천십팔 랭킹에서 유티 오스틴의 십사 위 자리를 내줬던 이후에 다시 십사 년 만에 이제 유씨엘에이의 십사 위 자리를 내주었다는 점인데요. 사 년 전에도 바로 이듬해에 조지타운이 십사 위 자리를 되찾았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티 십사의 순위에 지각 변동이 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시기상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십사 위 밖에 십오 위부터 삼십 위까지 랭킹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 십오 위에는 조지타운이 랭크가 됐고요. 공동 십육 위에는 유티 오스틴, 밴더빌트, 그리고 와슈 이렇게 랭크가 되었습니다. 십구 위에는 유에스씨, 이십 위에는 보스턴 대학이 차지를 했고요. 이 가로 안의 숫자들은 어, 바로 전년도 랭킹과 비교했을 때 순위가 상승을 했는지 하락을 했는지 아니면 그대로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 그룹 안에서는 지금 보면 이십오 위에 랭크된 알라바마, 그리고 이십구 위에 랭크된 브리검 영 University, 그리고 공동 이십구 위인 위스콘신 매디슨 학교들이 높은 순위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 위부터 오십 위까지 결과를 보면 작년에 열두 단계라는 매우 높은 순위 상승을 보여줬던 포담대가 여덟 개 하락하면서 다시 삼십 위권 밖으로 밀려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역시 공동 삼십오 위에 랭크된 유씨 얼바인 같은 경우는 요 근래 꾸준히 순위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천십구 랭킹에서는 이십일 위까지 랭크가 됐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계속적인 순위 하락으로 삼십오 위까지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하나 어, 흥미로운 결과는 약 십 년 전에 삼십 위권까지 기록했었던 북가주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한 유명한 public school 중에 하나죠. 유씨 헤이스팅스가 높은 순위 상승을 보여주면서 다시 오십 위권 안에 진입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미국 로스쿨 랭킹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물론 비슷한 학비, 비슷한 생활 비용이라면 높은 랭킹의 학교를 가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상위 학교라고 해서 모두가 어, Big Law에 취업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고요. Big Law가 아닌 이상 졸업 후에 평균적으로 십오만 불 이상의 부채를 갚아 나가야 한다는 것이 상당히 고통스럽고 긴 과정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유학생들 입장에서는 단순한 랭킹보다는 로스쿨이 위치한 지역의 법률 시장의 규모, 물가 수준, 그리고 삼 년간의 학비와 생활비, 장학금 유무, 여름방학 때 인턴 기회가 얼마나 주어지는지 등의 데이터들을 보다 더 중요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